네, 오늘은 시월 이십삼일입니다. 자, 비가 넉넉하게 내려서 버섯을 찾으러 산에 올라왔는데요. 자, 먼저 제 눈에 띈 버섯은 얘네들 몇 번 소개를 했죠. 자, 아주 큼직하게 자랐네요. 자, 얘는 항암의 일 등 약재고요. 또 아, 볶음 요리, 볶음 요리 아주 좋습니다. 또 목이나 석이버섯 있죠? 대신에 잡채를 만들 때 활용하면은 아주 굿입니다. 자, 엄청나게 올라와요. 자, 자, 무더기로 올라온 이 버섯들 보세요. 와. 자, 데쳐서 소금장 찍어 먹으면은 쫄깃쫄깃하고요. 젤리 먹는 맛. 자, 엄청나죠? 자, 얘는 색상이 예뻐서, 자, 데코레이션 장식을 할 때도 아주 일품입니다. 자, 보세요. 아주 먹음직스럽게 올라온 들주발버섯. 자, 엄청나요? 제가 여기서 한 십 미터 정도 가도, 자, 계속 이어질 것 같아요. 와, 엄청나죠? 이거 보세요. 자, 얘는 채취하면 어떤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습니다. 이게 이렇게 만져보면은 목이버섯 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뿌리가 나 있고, 어, 이렇게 만져보면은 목이버섯, 뭐 석이버섯 살짝, 아, 자, 습기를 머문 목이버섯이나 석이버섯, 뭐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느낌 자체가. 그리고 맛도 거의 흡사합니다. 자, 계속 보여드리면은 얘네들 보여드리는 걸로 시간이 다 갈 것 같아요. 자, 대충 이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엄청나게 발생을 하죠. 저기 보세요. 와. 자, 또 다른 버섯을 찾아서 이동합니다. 자, 여기 치매를 예방하는 탁월한 약재이고 맛도 최상급인 노루 궁뎅이 버섯이 발생했습니다. 자, 맛있는 식용버섯 노루 궁뎅이 버섯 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여기 유생일 때는 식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크게 자라면 항암 효과가 탁월하다고 하는, 자, 약용버섯, 붉은 덕다리 버섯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한데요. 와, 이거 뭡니까 이게? 뭐 이렇게 커? 어우. 자, 보세요. 보세요. <laughs> 이거 보세요. 와, 와, 얘가 제 손에 한 세네 배? 엄청나게 커요. 와. 자, 약용버섯, 붉은 덕다리버섯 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버섯의 삼 대장이 뭡니까? 일능이, 이표고, 삼송이라고 하죠. 또 일능이, 이송이, 삼표고라고도 하는데, 중국에서는 표고를 으뜸으로 친다고 하네요. 자, 비를 맞아서 좀 초라하긴 하지만, 자, 삼 대장 중에 하나 표고를 봤습니다. 자, 한 이틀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그랬더니 이렇게 좀 초라하네요. 그래도 귀한 버섯 중에 하나죠. 자, 표고버섯 보면서 이동합니다.
제가 올해 자주 보는 버섯이 이 버섯인데요. 자, 시월 말인데 아직도 이렇게 올라오네요. 흰 가시 광대버섯이죠. 닭다리 버섯이라고도 하고요. 식용 가능하다? 아니다. 식용 불가다. 양분되는 버섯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긴 버섯이 또 있어요. 일단 뿌리를 보면 뭉퉁하면은, 여기가 뭉퉁하면은 닭다리 버섯이고, 뿌리가 길게 나오면은 뭐 긴 뿌리 광대버섯. 아, 얘는 얘는 흰가시 광대버섯이 맞습니다. 자, 뿌리가 길지 않고요. 닭다리 모양이죠. 노균화가 진행 중입니다. 갑니다. 자, 여기 식용버섯, 황소 비단 그물버섯이 자, 흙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솔버섯이라고도 하고요. 간버섯이라고도 하는데, 아, 데쳐놓으면 간하고 소간 좀 비슷하다고 합니다. 저는 아직 안 먹어봤습니다. 자, 황소 비단 그물버섯 보면서 이동합니다. 자, 해가 넘어가면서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식용버섯, 개암 다발버섯이 영상에 들어옵니다. 자, 이쪽에 또 보면은 엄청나게 속에서 많이 발생을 하죠. 자, 그런데 이 버섯은 맹독버섯, 노란 다발버섯과 아주 헷갈리는 버섯입니다. 자, 구별 포인트는 여기 있잖아요. 요 색깔하고, 자, 여기 대를 보면은 위에가 하얗죠. 위에가 하얗고 밑에, 밑에 부분이, 요 밑에 부분 여기가 얘랑 색깔이 똑같죠. 자, 요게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편 조각이 여기 묻어 있어야 되는데 비를 맞아서, 자, 비를 맞아 가지고 거의 탈락이 됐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카메라상에 보일지 모르지만 여기 하얗게 묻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좀 묻어있죠. 그죠? 어, 식용버섯, 개암, 다발버섯입니다. 그렇지만 초보분들은 자, 괜히 목숨을 담보할 수 없습니다. 이런 버섯 보시면 그냥 지나치시기 바랍니다. 자, 개암 다발버섯이 무더기로 올라오고 있다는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합니다. 이상입니다.